네.
네.
진짜
야, 이거 빅토르 빨리 나오긴 했는데 뭔가 맛이 좀 어, 그래 볼리베어.
뭐가 나오든 똑같아요 사실.
네. 맞습니다.
어차피 다 빅토르 압박 넣기 좋고 칼리스타도 데미지를 편하게 넣을 수는 없는 환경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런 상황에선 한화생명이 그러면 굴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원래 카이모무가 이제 카이모무도 결국엔 공격적으로 쓰일 때 굉장히 빛이 나는 거고 그 영향력을 확대시키면서 이제 이니시 메이킹을 계속 걸어야 되는 건데 뭐 리신도 그렇고 나르도 그렇고 다 어느 정도 그런 점에서 이어질 수 있지만 빅토르가 약간 덩그러니 있는 느낌이거든요.
네.
큰 이유?
그러니까 볼리베어의 강점이라면 이 친구도 어떻게 보면 좀 뽀삐처럼 초중반 기준으로 해서 메이킹 잘하고 또 다이브에도 나름 특화돼 있고
음.
음.
어.
그러니까 무난히 가려고 뽑는 픽은 아닌데 볼베가 나왔을 때 막상 뭔가 활약하지 못하고 좀 애매하게 시간이 흘러가서 자연스럽게 썩어버리는 이런 장면이 많이 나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어...
와요, 와요. 매섭게 옵니다. 네, 카일이 일단
이러려고
와,
탈출하고 협곡
왔거든요.
볼리베어의 초필살기!
돌리면 그리고 아무무가 한번 세이프.
이러려고 왔거든요. 아무무 울렸어요.
아,
하지만 일단 체력 줄여놓고 탈출.
지금 필살기를
어, 그랬는데 리신이 아
그리고 여기
이번에 이번에 초필살기
리신이 골렘에
어때요?
이번에 초필살기
있는데 이거 조금만 기다리면 아
쌈디 못 가요.
어 그냥 와 그러게요.
잡혔어요. 점멸도 안 썼어요.
야, 또 그럼 또 와요?
아 사실 리신 입장에서는 이제 풀캠프 돌기 직전이거든요.
해보든가 칠 대. 아 캐리 캐리할게.
더 돌고 있는 약간 이런 조율이 필요하거든요.
음 그리고 볼베 아직 점멸 있어요.
네. 아, 이거 카리스가 또 위쪽으로 슬금 빠져나가는데요.
어휴 왜요? 좀 압박이. 그리고 볼베 입장에서요. 어 일단
어, 그래서 오플릭 어, 네,
오플이 왔어요. 오플이 왔어요. 오플이 왔는데.
와 충신 미니언.
야, 저 사라진 바닥으로 사라진 저 미니언의 의미가
어 근데 오플릭
일단
있었습니다.
너무 착하게 걸어가면 예.
손 깔아두고 예, 뭐 나름 원래 리신이 사 렙이고 레드도 있어가지고 센데 그렇죠.
근데 문제는 아무무가 지금 먼저 오고 있기 때문에 온플릭이 싸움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카리스 그리고
붙었어요.
와, 어
장면 뒤 탈출.
근데 탐켄치 심연
근데
크로코를
장수단 이걸
와 아니 이게
살았어요.
달려요.
와 이게 슈퍼 세이브가
이거를 사네요.
아니 저 수호자랑 강타가
진짜 하늘이 밉다.
아.
모든 게 밉다. 온플릭 입장에서 정말 세상이 밉다.
이런 식으로.
으로 돼야 되는데
아무것
어 그리고 이번에는
어 그래도
이번에는 알고 있었는데.
리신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엔 리신이 있는데 문제는 아무무가 너무 많이
알고 있었는데요.
스테파가 예
맞고 시작을 했고 크로코를 그래도
알고 있었는데요.
그래도 쫓아가면서 그래도 쫓아가면서
크로코를 어 그래도
잡았어요.
최대한 열심히 쌈디도 점핑 점핑 어 그리고 음파
찢었어요. 그리고 예. 어 그리고 음파
음펀데 음펀
아 그때 저 날아가긴
아 근데 이게 어 날라갔는데 어
달려가면 괜찮아요?
오오오
이러면
이걸 뒤에 한번 돌아갈게요.
오 그래도 예,
오 그래도
탈출합니다.
결국에 해결했어요.
예 조율하면 되잖아요.
어느 정도 그게 근 거예요.
예.
그리고 메가 타이밍 메가 타이밍인데
이거 리브 샌드박스 싸우는 판단 하나요?
이게 오른궁
어 일단 넘어가고요.
넘어갔네요.
오른궁을 옆구리에서 쓰면서 어 먹었고
눈 떴고 이거 강타까지 네. 어 이러면 그리고 그리고 근데 빌사 너무 잘 묶었고 예 그때 정조준
그리고 나서 먹었는데 오른이 대장장이를 불렀고요.
에 그러면서
일격이 일단 들어갔고
크로코는요.
어, 어 핑퐁이 아무무 일단 핑퐁 됐고 어 근데 살짝 위아래 이게
예 그 다음에 위쪽에서 지금 나르 예
나눠서 싸우는데 온플릭은 온플릭은 온플릭은
이거 약간 살, 온플릭 살아나가는 게 중요해요.
이거 방어 아
한화생명 야, 살아나가는 게 중요한데 이거 아무무라도 구석에 조용히 숨어야겠죠 <laughs> 일단.
잡혔고요.
그래서 리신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미드 쪽을 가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메가 타이밍이니까 적극적으로 나르도 싸움에 임하는 거죠.
그리고 수학의 낫도 방금 어, 완성이 됐고요.
뭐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근데 오른도 이제 궁이 오니까 여차하면 킬각 보는 것 같은데 어 오른 궁 삼 초, 오른 궁 삼 초
회복도 있는 오른이라서 오른이 일부러 이거 네 회복 썼어요. 이 초, 일 초.
애매한데요.
이제
들 수 있나요? 들어가면 뿅!
근데 이게 뿌
그래서 대장장이 팀이 또 기다려.
아! 두두.
이가
이거 리브 샌드박스의 대처가 궁금한데요?
아무무의
싸우나요?
네.
궁각을 일단 보고 있죠. 아무무가
싸우나?
일단 아무무를 먼저 때리고, 네.
어, 근데 전환 체력 뛰었어요.
아무무를 먼저 때려서 궁을 빼낼 생각이었던 것 같은데 궁을 안, 써, 안 썼어요.
근데 일단은 그게 안 됐고요. 그리고 빅토르가 먼저 옵니다.
드래곤 갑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그래서 크로코가 먼저 어, 이거
붕대 사용했어요.
어 일단
탐켄치가 못 먹게 일단 밀었는데 탐켄치 잡혔어요.
삼켰어요.
그리고 우리 클로저.
그리고 토스
아니 이거 한화생명 큰일 났는데요?
와 리브 네
클로저의 장면 이후에 전투 잘 계속 갑니다. 쌈디를 어떻게 해요? 쌈디를 어떻게 해요?
쌈디 잡혔습니다.
그냥 잡힐 수밖에 없죠.
그대로 여기서 기절!
리브 샌드박스가 너무나도 잘한 건 아무무 궁각을 안 준 거예요.
네.
보이고요. 근처에 와 있긴 합니다만 그 전력의 둥지 근처로는 이동하지는 않고 있는 모습. 비스타도 올라왔고 크로코도 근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즈가 오고 있어요. 여기서 싸움이 길어지면
이즈가 네.
어, 살짝 잡아봤는데
어. 네. 일단 뿌 불었어요.
어 예. 그래서
네.
전멸로 이동 아래쪽으로 전환.
이렇게 되면 한화생명 e스포츠 이번 기회 잡아야 됩니다. 오른의
크로코가 왔습니다.
아 이게 나르가 나름 잘 풀린 상황이었는데 점멸이 없어서
어 이거 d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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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ve
달려듭니다.
예.
dive.
달려듭니다. 포탑 올렸고
두두 점멸 없어요?
위로 드리블하면서 최대한
네.
탈진과 더불어서 두두는
어 그리고 점멸? 아 네.
아
어디로 가야 되나요?
온플릭이 됩니다.
와
그리고 오플레이 자 두두 생존
오 그리고 두두 화나요? 두두 화나요?
그리고 변신 변신
두두 화났어요?
변신 정조를
예.
네.
지나고요.
근데 또 탐켄치가 있어요.
왔다 갔다 아 진짜
아니 카일이 또 있어요.
가카엘이
아 그리고 이쪽에 스톰 깔아두고 박치기
아 이러면은
그대로 뜁니다.
들어가고 왔다 갔다 와 그리고 또 먹어버리고 와
결국 블랙도 전사할 듯 프린스가 한방
아 리브 샌드박스.
또 근데
결국 크로
어 근데 이게 용 앞두고 아 근데 이게 이즈리얼이 지금 그러니까 이즈리얼이
드래곤 한타는 또 몰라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조준 긁고 갑니다.
대화가 안 되거든요. 대화가 안 돼요.
그리고
어이구
아 이게 온플릭
또 뛰어
리신 점사 리신 점사
잡혔어요.
오플레이
오 예.
일단 리신이 그래도
그리고 아지르
클로저다.
그럼 여기서
네.
자, 그 다음 전 클리어, 다음 전
이즈리얼이 계속
그리고
클리어.
이즈가 이즈가 때리면 예
프린스 프리딜 프린스 프리딜.
쌈디는 어떡하죠?
네.
이즈가 때리면 그래도
나르 기술.
그래도 두두가 들어가면서 근데 프린스가 너무 많이 때려요.
메가나를 아니 진짜 두두가 메가나를 두두가
근데 두두가 거기까지입니다.
아.
아니 두두가 정말 열심히
카리스도
어 그리고
잘 토스했는데 예 아니 이게 방금 또 될 듯 말 듯 될 듯 말 듯 안 돼요.
더 할 수 있나요? 잡혔고 저 쌈디, 저 쌈디, 저 쌈디.
그리고
프리스? 아 그렇죠.
예.
근데 심지어 하필 두 챔피언도 잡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도리어 불어요.
어, 그러니까 아무무가 이니시 걸어야 되는데 우리는 아무무를 때리고
그리고 필터가
와 그거예요 딱.
찾는데 아니 둘 다 영혼만 남았어요.
아무무 궁 빼겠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세 번째 공 아,
압박해가지고. 에이, 어이구 어이구.
와우.
커비네이션 또
이 다음에 그러면 아이
예.
뛰었죠.
나르가
아니 두두가 화도 못 냈어요.
쌈디 갑니다. 쌈디 사라집니다.
아 이러면은
확실히 와 리브 샌드박스가 싸움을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네.
야, 탑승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top 쪽 뚫리고요.
여기가 또 뚫리면 아니 이거 속도도 엄청 빠른데?
그러니까 두두가 화가 나서
아, 달렸죠?
그러니까 아이
들어갔는데 아
근데 클로저 정도로는 안
아
문제는
되거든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아무것도 안 써요 클로저가.
예 그냥 전선 밀립니다.
예, 그냥 예.
때리라 이거예요.
그냥 밀립니다. 그냥
아 이거 끝나겠는데요?
갑니다. 도도전사.
끝나겠는데요?
야, 이거 이 전투가 굉장히 마지막 전투가
네. 이거
아, 리브 샌드박스.
될 것 같죠?
샌드박스
아니 한타가 열리잖아요.
이게 체급이다.
일단 칼리스타는 리브 샌드박스 저 폭풍에 휩쓸려서 없어집니다. 저 광역과 그냥 공격력에. 아, 그래서 이게 이대로 그냥 끝나나요? 근데?
끝날 것 같은데요?
끝났네요.
어, 할 게 없네요, 진짜.
네.
야, 이거 이 도착해서 상대편 앞에서 celebration을 가동하고 있는 리브 샌드박스입니다. 달려 들어왔습니다만 결국 넥서스의 체력을 주는 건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아. 와, 누가 리브 샌드박스 멈출 수 있나요, 이거?
결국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나려봐, 나려봐, 나려봐.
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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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리.
아, 나려부터 나려부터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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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야, 아, 아무무 아무무 아무무.
아무무.
야, 천천히 해봐.
야, 빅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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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빅토르.
돌라리 켜줄게, 빼봐.
그냥.
공대. 야, 집텔 할 사람 집텔해. 상대 안 좋으면.
어.
아니야, 이거 잡을 사람 없어. 그냥 하면 돼.
그래, 나 먹기 있어. 나 타친구 걸어줄게.
오케이.
리신 들어오면 타친 걸어줄게.
어.
아무무 노궁이야.
오케이.
얘 노궁, 아이, 궁 돌망하겠다, 리신은.
야, 죽여봐. 안 돼?
뭐, 뭐 들어가?
아이, 이것만 좀 쳐봐. 좀 쳐.
아니, 어,
어, 뭐야.
아, 죽었다 죽었다. 푼다 이거.
야, 그만해 그만해.
에.
밀자.
까비 까비. 나이스 나이스.
잘했다.
고생했다. 나이스 고생.
자, 그래서 이 대 일로 이십칠 분 사십일 초로 경기를 종료시킨 건 리브 샌드박스였습니다.
와,
아, 빅토르는 잘 싸웠지만
음.
네. 참, 그러니까 원래 조합이라는 게 그래서 재밌는 거고 또 플레이적으로도 리브 샌드박스가 결국 이번 판도 초반부터 크로코를 중심으로 또 bottom 쪽에서 같이 그런 설계한 플레이도 너무나도 잘 나왔던 거고요.
음.
음.
계속 약간 적극적으로 시도를 했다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볼리베어로 뭐 이렙갱하고 뽀삐로 막 다이브 치고 이런 게 최근 메타거든요.
음, 맞아요.
이런 게 서부의 맛이고 그걸 리브 샌드박스가 잘 보여주고 있다면 한화생명 e스포츠는 너무 착합니다.
네.
그러니까 게임을 들어갈 때 악해져야 되는데 너무 착하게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이 부분은 조금 더 바꿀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약간 유추 가능한 그런 흐름들 말고 뭔가 좀 다른 맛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